언약이 들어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을 어떻게 완성해 가시는가를 주제로 삼고 있는 책인 거예요. 한마디로 창세기는 언약의 책입니다. 아니, 창세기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이 다 언약의 책이에요. 그래서 구약, 신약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단어가 바로 그 주제를 확증해 주는 단어예요. 뭐죠? 여호와 하나님. 히브리어로는 엘로힘 야훼예요. 여호와, 야훼. 우리가 지난주까지 공부한 이 장 삼 절까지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이 그냥 엘로힘이에요. 그 엘로힘이라는 이름의 의미는 능력의 하나님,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부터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의 엘로힘 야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성경에는 이 엘로힘 야훼라는 단어가 무려 육천팔백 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 엘로힘 야훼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 단어인지 아시겠죠? 어떻게 보면 성경 전체의 주제가 바로 그 야훼, 여호와라는 그 하나님의 이름 안에 모두 내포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그 이름의 의미는 중요한 거예요. 야훼, 여호와라는 이름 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를 살피기 위해서 출애굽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보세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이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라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표훈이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야훼, 여호와라고 소개하시면서 그 이름의 의미를 뭐라고 이야기하세요? 스스로 있는 자라고 이야기하시죠. 출애굽기 육 장으로 가보세요. 이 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로라 또 말씀하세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의 우고하는 땅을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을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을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이곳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 언약을 하시고 언약을 이루시는 분으로 소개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 야훼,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담고 있는 내용은 스스로의 능력과 열심으로 언약을 맺으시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뜻이 들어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야훼라는 이름 안에는 스스로의 능력과 열심으로 언약을 맺으시고 언약을 스스로 이루시는 분이라는 뜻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창세기의 창조 기사를 소개한 후에 갑자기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등장시킴으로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스스로 이루셨으며 그러한 창조의 기사뿐만 아니라 인류의 역사는 모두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시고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열심에 관한 이야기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인간의 창조에 대해서 반복하여 설명하는 그 이 장 서두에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왜? 그 언약의 당사자는 바로 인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여호와 하나님, 야훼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는 거예요. 언약을 세우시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이라는 뜻이죠.